안녕하세요. 부천요기조기TV 박중현입니다. 오늘은 부천의 명물인 사십구 층 명품 랜드마크 신중동역 푸르지오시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푸르지오시티의 개요를 보면 부천의 중심 신중동역과 연결되는 사십구 층 랜드마크 조망 특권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입주할 예정이고, 오피스텔이 천오십 실, 오피스가 오백육 실, 그리고 상가는 총 이백팔십삼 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림으로 간단하게 보면 지하 일 층에서부터 오 층까지, 그리고 사십구 층에 약 연면적 팔천사백팔십 평 규모의 상업시설이 있고, 칠 층에서 십팔 층까지 오백육 실의 오피스가 있으며, 이십 층에서 사십구 층까지 오피스텔 천오십 실이 있고, 사십구 층에는 전망대와 스카이라운지가 있습니다. 전망대 스카이라운지 밑에 이십 층에서 사십 층까지는 원룸과 일 점 오 룸, 투 룸이 있고, 사십일 층에서 사십팔 층까지는 쓰리룸 형태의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칠 층에서부터 십팔 층까지 섹션 오피스가 있고, 지하 일 층에서부터 오 층까지 상가가 있으며, 즉 오피스텔 천오십 실과 업무시설 오백육 실에 고정수요 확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입주 환경을 보면 칠 호선 신중동역과 직통으로 연결이 될 예정이고, 강남권까지 사십 분 이내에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근에 주거단지가 만 오천칠백 세대 정도 있고, 시청, 교육지원청, 세무서 등 인근에 관공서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중동역에는 롯데백화점과 부천시청역에는 이마트와 현대백화점 등이 있어서 몰세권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특장점을 보면 먼저 피트니스 센터, 오픈 키친, 코인 세탁실 등 다양한 부대시설이 있는데, 오픈 키친은 입주민이 함께 요리를 만들어 나눠 먹으면서 정서적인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호실 엘이디 조명과 일괄 소등 스위치, 디지털 도어 락 등 친환경 그린 시스템을 적용을 했고, 스마트 도어 카메라, 홈 아이오티, 십 인치 월 패드 등 정보통신 첨단 시스템을 활용했으며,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드럼 세탁기, 하이브리드 쿡탑 등 빌트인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 현관 수납장, 드레스룸, 욕실 상부장 등 다양도 수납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오피스텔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원룸 타입엔 A타입부터 E타입까지 다섯 개가 있으며 총 칠백십이 호가 되고 분양가는 최저가 일억 팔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최고가 이억 사천구백칠십만 원, 그리고 이 중에서 C타입의 모양은 평면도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C타입의 인테리어를 보면 거실, 주방, 욕실이 이런 모양이 되겠고, 다음엔 일 점 오 룸의 평면도를 보면 타입은 F타입부터 K타입까지 있으며 숫자는 총 백칠십팔 호, 분양가는 최저가 삼억 이천이백오십만 원부터 사억 이천백팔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이 중에서 K타입의 평면도는 그림과 같고, K타입의 인테리어를 보면 거실, 주방, 파우더장, 욕실이 그림과 같겠습니다. 다음은 오피스텔 투룸 평면도를 보면 먼저 L타입부터 Q타입까지 총 백이십사 호가 있고 분양가는 최저 사억 천구백칠십만 원에서부터 최고 오억 이천칠백십만 원까지이며 이 중에서 O타입의 평면도는 그림과 같습니다. 그리고 O타입의 인테리어를 보면 거실, 주방, 침실 일, 침실 이, 욕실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쓰리룸의 평면도를 보면 먼저 타입은 A타입부터 M타입까지 여러 가지가 있으며 숫자는 총 삼십육 호이고 분양가는 최저 오억 사천육백구십만 원부터 최고 육억 삼천삼백삼십만 원까지 타입이 있겠으며 이 중에서 J타입의 평면도는 그림과 같습니다. 팔십사 J타입의 인테리어를 보면 거실, 주방, 침실 일, 그리고 특이하게 다락방이 있겠습니다. 다음에 상업시설을 알아보겠습니다. 상업시설은 하루 평균 이용객 이만 팔천 명이 사용하고 있는 신중동역과 직통으로 연결될 예정이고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시청 등 검증된 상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체 오피스텔과 오피스에 천오백오십육 실이 있고 거기에 입주하고 있는 고정수요 약 오천 명의 풍부한 배후 수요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부천 대표 복합상업시설로서 코엑스몰, 스타시티몰처럼 주거환경, 쇼핑, 문화가 결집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부터 육 층까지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접근성과 편의성이 높습니다.
참고로 사십구 층 스카이브릿지와 일, 이 층 스트리트형 상가, 그리고 지하 일 층에는 열린 도서관이 있습니다. 다음엔 오피스 부대시설을 보겠습니다. 칠 층과 팔 층부터 십팔 층까지의 평면도인데요. 먼저 칠 층에 있는 루프탑 라운지는 비즈니스맨이 바쁘게 오가는 부천의 도시 풍경을 감상하며 차 한잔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럭셔리한 휴식 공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팔 층부터 십팔 층에 있는 공용 회의실이 되겠는데요. 회의 또는 업무 미팅 시 이용 가능한 공용 회의실을 층층이 설치하여 편리한 사무 환경을 서비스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 층부터 십팔 층까지 있는 공용 휴게 공간이 되겠는데요. 업무 스트레스를 잠시 내려놓고 직장 동료와 담소를 나누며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업무 효율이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오피스 프리미엄을 보면 투자 맞춤형 섹션 오피스로 여러가지 타입이 있는데 투자 규모의 선택이 자유로운 소형 위주 섹션 오피스를 통해서 투자 금액을 낮춰서 다양한 임대 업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실 발코니 설계가 되겠는데요. 탁월한 공간감을 제고하고 직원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휴식 공간이 될 발코니가 완비되어 있고, 원스톱 비즈니스 환경의 장점이 있는데 오피스텔, 상업시설 등 주거, 업무, 쇼핑, 문화를 하나로 잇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구 층 랜드마크 타워의 멋진 view가 있겠는데요. 트윈타워와 스카이브릿지가 특화 설계된 부천의 랜드마크 타워로 지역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최근에 부천의 다양한 호재들로 인해서 서울과 외지인들이 많이 부천 아파트를 매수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부천시 철도교통 호재를 보면 기존에 칠 호선과 일 호선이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고, 이천십팔 년부터 소사에서부터 원시까지 가는 서해선이 가동 중이며, 현재 부천 종합운동장역부터 일산 대곡까지 가는 서해선이 공사 중입니다. 삼 기 신도시인 대장 신도시에서부터 시작해서 원종동을 지나서 홍대 입구까지 가는 광역철도가 예정되어 있고, 인천 송도에서부터 부천 종합운동장역 그리고 마석까지 가는 지티엑스-B가, 그리고 김포 장기에서부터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지나가는 지티엑스-D가 준비되어 있고, 그동안 교통 소외 지역이었던 옥길지구의 신구로선과 제이 경인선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부천 어디에서나 이 킬로미터 이내에 광역철도 기반을 마련했기 때문에 최근에 서울과 외지인들이 부천 아파트를 집중적으로 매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 동영상과 관련해서 전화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